자, 팔 번 x가 이, 사, 육, 팔, f가 x에서 x로 간 함수, g가 x에서 x로 간 함수, 지이가 육. 그런데 f와 g의 합성함수와 g와 f의 합성함수가 서로 같을 때 두 배 g의 사 마이너스 세 배 g의 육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는 이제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유한하니까 그림을 그려서 생각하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 x에서 x로 가는 함수 f를 그려봅시다. 이, 사, 육, 팔, 이, 사, 육, 팔. 그죠? 그러면 이일 때 팔. 그 다음부터는 이씩 뺀 거. 사일 때 이, 육일 때 사, 팔일 때 육. 그래서 사람의 x에서 x로 가는 함수 g를 이제 만들면 돼요. 이, 사, 육, 팔, 이, 사, 육, 팔. 그런데 아는 사실이 g의 이가 육. 그죠? 그러면 f g와 g f가 같다 그랬으니까 f의 g의 x와 g의 f의 x가 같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미 아는 사실이 g의 이가 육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x에 이 넣어보는 거죠. 그럼 f의 g의 이는 g의 f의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g의 이가 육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f의 육 될 것이고요. f의 육은 얼마예요? 사죠. 그 다음 g의 f의 이는 팔이었죠. 그러니까 g의 팔이 사가 되는 거예요. 아, g의 팔이 사구나 라는 걸 얻었어요. g의 팔이 사다라는 걸 얻었으니까 여기에 팔 집어넣을 수 있겠네요. 그럼 f의 g의 팔은 g의 f의 팔과 같겠다. 그러면 g의 팔이 사였으니까 f의 사가 될 것이고 f의 사는 이잖아요. 그리고 f의 팔은 육이었죠. 따라서 g의 육이 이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 g의 육이 이. 그럼 일 대일 대입이라고 했으니까 g의 사는 당연히 팔 되겠죠. 따라서 두 배 g의 사 마이너스 세 배 g의 육 하면 이 곱하기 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그러면 십이, 이 팔에 십육에서 육 빼면 십 되겠죠. 이상.